연예가 충계! 네, 본인들이 생각하는 어떤 컨셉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컨셉.
약간 지금 봤을 때 약간 포미닛 느낌 나는데 확실히 이렇게 밀고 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제2의 포미닛 같은 느낌?
Dancing music.
네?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워낙 또 다들 성격들 좋고 서로 벌써
저희가 연습할 때 자신감을 조금 살리고 싶어서 선글라스를 끼고 실제로 연습을 해요.
네, 맞아요.
연습을 하는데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몰라요.
하나, 둘, 셋 하면 오픈해서 끼는 것까지. 웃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들어드릴게요.
진지하게.
네.
감사합니다. 이게 운명이다.
자, 하나, 둘, 셋 오픈해서 다 껴주세요.
둘, 셋.
아니, 은갈치 어딨어?
은갈치 누구야?
너 진짜 웃기게 생겼구나.
저 버스기사 어딨어? 버스기사.
버스기사 어딨어? 아, 버스기사.
아, 버스기사 너다.
자, 설명해드리자면 이쪽은 버스기사고요.
왜 레이민 멋있는데요? 예.
래퍼니까.
래퍼니까.
그리고 이쪽 등산객.
저는 등산 갈 때 잘 쓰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이쪽은 천상 연예인.
저기요. 저기요.
혼자 포장하는 게 어딨어?
이쪽은 약간 할리우드 느낌. Welcome
할리우드.
아, 뭐야?
to Hollywood. 이쪽은 그냥 집에 모자라는. 조금 건방져야 돼요. 선글라스 끼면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약간 좀
좋습니다. 좋습니다.
들어와 이런 느낌.
그러면 여기서 혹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뭐 개인기 이런 거 있습니까?
약간 조금 당연하죠.
어떤 거 있습니까?
저는 북한 성대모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북한이요? 오늘 안 올 것 같긴 한데.
니네 얼마나 내 건?
자,
내는 이러었다.
무슨 드라마입니까 이거?
사랑의 불시착.
저희 다 같이 즐겨보는 드라마거든요.
내 마음에도 불시착해주세요.
라연 씨.
네?
라연 씨 개인기 뭐 있습니까?
아, 저는요 훌라후프를 이렇게 굴려서 뛰어넘을 수 있어요.
어머, 진짜로?
오, 하나, 둘, 셋.
아, 난 연습이 필요 없어.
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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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미니 뭐 할 수 있는 거.
아니 그냥 뭐 별 대단한 건 아니고 가위바위보를 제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네. 진짜로요?
안 내면 진 거.
제가 이겨볼게요.
이긴다고?
이겨볼게요.
모네 가위바위보. 오.
어떻게?
와, 뭐야? 오늘 좋다야.
어떻게?
이번에도 이겨볼까요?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비겼잖아요.
이겼어.
아니 원래 한 번은 조크 조크.
오케이.
조크 조크.
가위바위보. 뭐야?
왜?
자, 미니야
뭐야?
아니 내가 말을 안 했잖아.
사죄. 아니, 나는 개인기를 하려고 했지 거짓말 치라고 한 게 아니잖아.
제가 다른 거 할게요.
비긴 거 어떻게 할 거냐고. <laughs>
장난식으로 한 게 있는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보세요. 네.
나 예쁜 척하면 재수없지. 나도 곤란하다. 난 예쁜 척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태어난 건데. <laughs> 그거를 남들이 막 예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예림이도 힘들어.
아, 이게 개인기라고?
저요?
아, 본인은 그냥 혼자 생각, 평상시 생각 아니에요?
아니, 개인기.
평상시 생각?
아까 전에 마리오 점프 그거 하려고 하다가 그게 너무 약간 좀, 아, 약하다. 애들 너무 센 걸 하는데 난 안 되겠다. 뭘 하지?
너무 약해요, 지금.
자, 그러면 마리오 점프가 뭔지 한번 보여주세요.
빠빠빠빠빠.
응?
제일 잘했다.
이게 제일 안 돼.
와, 제일 낫다.
<laughs>
그러면 아까 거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로 갈게요, 저.
오케이, 마지막 우리 막내 세연이.
역시.
아, 제가 또 할리우드에서 왔잖아요. 그래서 할리우드 스타일의 미국 광고를 한번 따라해 보려고 해요.
코 자국 났는데.
바쁜 일상 속에서도 클렌징은 확실해야죠. 그래서 전 뉴트로지나 Deep Foaming Cleanser. 단 한 번의 딥 클린으로 모공 속까지 깨끗하고 쫀쫀하게. 그래서 전 Deep Foaming Cleanser <laughs> from Neutrogena.
From?
여기까지입니다.
아니, 이 친구는 개인기를 할 땐 저러요.
네. 오늘 전에 많이 전에.
그냥
굉장히 강하네.
제가 이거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러면 이제요, 저 집에 갈게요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직 다 안 했잖아요. Next question.
더 궁금하세요? 요게
당연하죠.
네.
재밌어요?
네.
네.
재밌.
너무 재밌어요, 지금.
힘드세요?
좋아요. 아, 예?
아, 다음 갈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연습할 때 선배들 노래도 막 하고 그러잖아요.
커버 댄스를 했던 게 AOA 선배님의 날 보러 와요를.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저는 AOA 선배님 사랑합니다.
오케이.
날 보러 와요. 그대 발걸음 소리 내 마음이 설레고 있는 걸 알아요. 날 보러 와요.
여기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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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퍼플백의 마음속으로.
좋습니다.
퍼플백에게.
나가고 싶은 예능 프로가 있다면 어떤 거 나가고 싶으세요?
I am program.
배틀트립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행 가는 걸 무진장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가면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좀 재밌을 것 같아요.
Good, good.
그럼 누구랑 갈 거예요? 여기 친구들 멤버들.
아, 또 이게 중요하지.
그치.
중요하지, 중요하지. 한 사람만
아니,
이거 말 꺼내면은 이거 이미 정한 거.
뽑는 거예요? 한 사람만 뽑는 거예요?
아니, 저는 저희 팀 조장 여울 언니랑 <laughs>
<laughs>
둘이 다 해먹어라.
나는 너. 둘이
배틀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네.
줄을 잘 타야 되거든요.
<laughs>
나를 따라.
항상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다 같이 아는 형님이라고, 네, 저희들이 같이 나가면 되게 편안한 분위기로 맞이해 주시니까 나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 형해. 좋지 않을까. 진짜 그 끼들을 다 살려주니까 거기서.
네, 막 춤 추고 막 상황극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언니 앞구르기 하고 뒷구르기 하고.
저 뒷구르기 할 수 있거든요. 옆구리는 못하지만.
그럼 저 뒷구르기 가능해요 지금?
아, 저 가능해요, 저는.
진짜 가능하세요?
진짜 가능해요. 저 초등학교 때부터 했어요.
나 진짜 매트 깐다.
아, 매트 깔아.
둘.
자, 해볼게요. 자, 예림이의 뒷구르기. 하나, 둘, 셋.
오.
뭐지?
야, 난이도 난이도 1에 한 6점.
저는 전지적 참견 시점에 꼭 다 같이 한번 나가보고 싶습니다.
전참시.
너무 좋다.
재밌을 것 같죠?
예. 또 거기 매니저분도 확실하게 또 같이 나가야 되니까 의사를 물어봐야 되거든요.
아, 저희 매니저님은 확실하게
아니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안씨 표정 어이없는 표정이신데.
저희 매니저님 확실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연락 주세요.
진짜 전참시 꼭.
네, 저는 런닝맨에 꼭 한번 출연해보고 싶네요.
네.
이제 런닝맨에서는 개인기도 정말 많이 보여드리고 그 자기 PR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 그럼
그래서 저는
아우.
어디 뭐 하시려고?
거기 가면은 정말
빠른 말?
또 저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거기
계속 저렇잖아 오늘.
아니.
가면은
저는요, 나 혼자 산다요.
자기 차례.
아, 혼자 산다.
네. 일단 제가 요리하는 걸 많이 찍을 거고요.
지금 같이 숙소 생활하시는 이분들이 다.
아쉽게도 이 친구들은 저희
닭가슴살 잘 데워요.
어, 어,
전자레인지가 하는 거. 아, 근데 며칠 전에 저희 팬미팅 할 때 저희가 유자청을 만들었거든요.
어,
그때 이제 민이랑 라연이가 선발로 만들었고 저희는 이제 닦고 포장하는 거 했는데 그런 것만 봐도 요리 잘하는 친구다.
손이 또 야무지구나, 야무지구나.
야무지다.
찾아봤더니 미스트롯 나오셨던.
미니 미니. Put your hands in the air.
미스트롯 미스트롯.
이게 미스트롯을 나온 친구여가지고 미스트롯을 나온 친구여가지고
저기요, 이게 쇼미더머니 아니고요.
미스트롯 나오기엔 어떻게 보면 좀 어리지 않아요? 워낙 예전부터 좋아하셨어요?
타고났달까?
어,
아.
와.
다
어떤 제목을 던져주셔도 다 트로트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즉석으로.
그래요?
네.
또 어떻게?
그냥 단어만 던져주시면 바로 트로트 노래로 가능해요.
그래? 유튜브.
유튜브.
약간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근데 방송에 나왔을 때 뭐 했던 노래나. 네, 네.
아, 맞아.
잠깐만. 스탑. 배터리.
아, 지금은 배터리 교환.
이것도 배터리가 없어.
감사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배터리가 많이 나는 거야?
아, 그러게 했어요.
우리 배터리 다 제가.